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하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21일입니다. 약 11시간 전에 The Planet X News 유튜브 채널에서 올라온 내용입니다. 특별히 플래닛 그리고 니비루에 대해서 자료가 우리가 정말 천체 망원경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들은 정말 소중합니다. 그리고 약 이 땅 위에서 0.0001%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고 그리고 주의 깊게 지금 천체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자료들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고 또한 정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상황 환경 속에서도 봉사, 눈앞을 바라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하늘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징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다. 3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4번 chemtrail CHEMTRAIL을 미친 듯이 밤, 낮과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아주 미친 듯이 전 세계에서 뿌려대고 있다. 5번 달이 회전을 하고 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하늘에 있는 구름들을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하시게 되면 하늘에 있는 뭉게뭉게 구름 덩어리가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분이 어떤 사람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프랑스에 계실 수도 있고 일본에 계실 수도 있고 브라질에 계실 수도 있고 멕시코에 계실 수도 있고 캐나다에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미국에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지구촌 어디에서 한국어로 지금 이 메시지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메시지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하늘을 바라보시게 되면 이 다섯 가지 징조를 하나님, 예슈아 하나님께서 오시는 이 다섯 가지 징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구름이 지금 낮게 뜨고 있는지 2010년 8월 16일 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에게 구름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구름의 높이는 땅 지면까지, 지면의 높이까지 내려올 것이며 그때가 되었을 때 전 세계 지구가 완전히 뒤틀어진다고 합니다. 그때가 휴거 시점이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름의 위치는 아주 중요한 시간표가 되겠습니다. 휴거 시간표가 되겠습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늘을 집중을 하셔야 되고 특별히 해와 달의 크기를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해와 달의 크기보다 약 15%에서 30% 가까이 크게 보이고 그리고 특별히 해가 뜰 때와 해가 질 때, 달이 뜰 때와 달이 질 때를 열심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해와 달이 쟁반같이 큽니다.
도대체 이것은 무슨 뜻인가? 그리고 태양이 얼마나 강렬하게 빛이 나는지 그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 5년에 걸쳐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니비루는 태양과 같이 빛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며 그 Nibiru System 안에는 몇 개의 행성이 있는데 하나는 붉은 행성이고 다른 하나는 하얀색 행성이라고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지구, 이 우주에 빛의 존재가 태양이 아닌 다른 존재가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빛이 합쳐져서 그 빛이 너무나도 강렬하고 그리고 그 크기가 더 크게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니비루의 위치는 바로 태양 뒤에 있다고 합니다. 그 니비루가 태양계 시스템에 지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점점점 영향력을 이 지구에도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약 30일 동안 USGS 그러니까 earthquake를 관측하는 그 웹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 30일 동안 4.0이 넘는 커다란 지진이 요즘은 약 한 달 사이에 1,400개까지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지진들이 한 달 약 30일 동안에 1,400개가 정말 진행이 될 정도로 지금 지진과 화산 활동이 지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니비루가 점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니비루 안에 있는 붉은 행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때가 되었을 때 예수 하나님께서 오시길 보 직전에 전 세계 하늘이 완전히 짙은 핑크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바로 예수 하나님께서 오시기 일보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chemtrail CHEMTRAIL 전 세계적으로 chemtrail을 뿌려대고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과 밤과 낮과 할 것 없이 지금은 너무 집요하게 너무나도 많은 chemtrail을 전 세계적으로 뿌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채널을 듣고 방송을 듣고 있는 곳이 어떤 곳이든지 간에 하늘을 보시게 되면 낮이나 밤이나 아침이나 저녁이나 할 것 없이 chemtrail을 미친 듯이 뿌리고 있습니다. chemtrail 비행기는 하얀색 비행기이며 일반 여객 비행기보다 좀 더 높은 위치에서 계속해서 하얀색 화학물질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알래스카 FAA 웹 카메라에서는 행성들이 이제 찍힌다고 합니다. 믿던지 안 믿던지 이것은 팩트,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5번 달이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달이 회전을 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기를 우리가 태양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천체에 이 우주의 지구가 태양계의 빛의 존재는 태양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다른 태양 빛이 반사가 되어서 빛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보통 달이 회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저는 달을 10년 이상을 관찰을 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이 천체에 태양과 또 다른 빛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 니비루의 빛의 존재에 의해서 그 위치에 의해서 달이 시계 방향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 5가지만이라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서 예슈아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사실 5개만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오늘 2021년 3월 21일 화면에 보시면 3월 2일과 그리고 3월 8일 날 이 자료가 얼마나 소중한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년 10월 달에 이 자료를 업데이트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 크기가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준비될 신부, 휴거에 합당한 신부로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성숙한 모습으로 항상 자신을 준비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예슈아의 신부로 휴거에 꼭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도 기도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